You better turn up. You better be there when I shake. Watch me rocking if I can't stop.
사 차 산업혁명의 급속한 발전을 대비하기 위한 중추적 역할, 여기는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입니다. 한국해양대학교 해양과학기술융합대학 데이터사이언스 전공은 천구백구십일 년 설립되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다양한 교육과정을 통해 수많은 졸업생들을 배출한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은 어떤 교육 목표를 가지고 있고 어떤 인재상을 원할까요?
학교를 졸업할 정도가 되어 뒤돌아보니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은 하나의 독립적인 분야가 아닌 여러 유기적인 학문이 복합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지식을 배우는 것에 두려움이 없는 학생들을 필요로 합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은 기초 통계, 수학을 베이스로 프로그래밍을 통해 다양한 분야에 응용이 가능한 학문을 배우는 곳입니다. 다음과 같은 학과 커리큘럼을 통하여 데이터 분석 전문가, 해양산업 이해 및 전략적 사고 전문가, 아이티 개발 창업 전문가 등 굵직한 교육 목표를 학과 수업에 녹아냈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와의 유기적인 연계, 빅데이터 분석 방법을 통해 가장 트렌디한 학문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저는 대학 진학 준비를 하면서 사 차 산업에 관한 기사를 접하게 되었고, 앞으로 우리의 일상에 가장 필요한 부분이 빅데이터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발전하는 시대에 빅데이터는 없어서는 안 되는 분야였고, 좀 더 깊게 알고 싶어서 데이터 정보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진학 후 사 차 산업의 핵심 기술인 빅데이터 분석을 배우면서 더불어 통계와 코딩을 더 쉽고 확실하게 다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앱 개발자가 되고 싶습니다. 스마트폰을 처음 접했을 때 더 획기적인 기능을 발명해보고 싶고 더 창의적인 세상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현재는 코틀린을 통해서 앱을 만드는 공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든 앱이 대중들에게 상용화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에서는 학생들에게 넓은 의미에서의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하여 다양한 배움의 기회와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학생들은 자신의 꿈에 다가가기 위해 더 넓은 학습 기회를 제공받습니다. 미래 사회를 선도하고 싶은 학생들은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에서 미래를 설계하세요.